안녕하세요. 어, 요번에 드디어 폴드를 샀습니다. 어, 일단 개인적인 제 감상으로 몇 가지 이제 중요한 부분들을 말해드리자고 하면은, 어, 폴드 좋아요. 좋은데, 어, 특수한 것들, 가장 특수한 것들을 먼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특수한 것들이 뭐냐면은, 보시면은 특수한 것들이 뭐가 있냐면은, 보면은, 음, 첫 번째는, 첫 번째는 그겁니다. 유디씨는 솔직하게 말해서 그쪽으로 그림이 있거나 뭐가 있으면 티가 납니다. 티는 나는데, 근데 몰입감을 높여주는 건 엄연한 사실이라고 저는 생각하고요. 그리고 유디씨 부분에, 이, 이거 부분에 과연 주인공 얼굴이 들어갈 확률이 얼마나 있는지, 여기 뭐 영화 주 캐릭터의 얼굴이 여기에 들어갈 일이 얼마나 있는지 생각해보면은 결국 측면에 있거나 화면을 분할해서 쓰지 않는 이상은 측면에 있거나 한 군데밖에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좀 의미 없는 이야기가 아닐까 생각을 해요. 바로 보여드리자면은, 어, 보세요. 유튜브를 실행을 할게요. 유튜브를 이렇게 실행했을 때 화면을 보면은 어떻게 되냐면은 유디씨가 일단은 포함되어 있지 않잖아요. 근데 이거를 큰 화면으로 바꿔보겠습니다. 아, 측면으로 해야겠네. 이거를 세로운 모드로 하면은 무조건 포함이 될 거예요. 어, 오케이. 음. 보시면은 유디씨가 있는 위치가 여기거든요. 유씨, 위치가 여기에요. 근데 보시면 음. 보시면은 유디씨가 있는 위치가 여기인데 여기 가려서 얼굴이나 뭐 그런 걸 볼 겨를이 있어요? 어떻게 해도 유디씨가 측면이나 가에 위치하게 되지 절대 가운데 얼굴이나 이런 곳에 위치하지 않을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몰입감을 어느 정도 배경과 섞여 들어가서 높여주는 역할을 하지 결코 이게 이것 때문에 몰입감이 떨어지거나 하지 않아요. 물론 게임일 때는 조금 다를 수도 있어요. 근데 영상으로 했을 때는 거의 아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가장 먼저 이제 많이 알아야 할 게 뭐가 있냐면은 개인적인 생각으로 말해드리자면은 이걸 알아야 돼요. 어, 미리 갤러리로 캡처를 해뒀거든요. 저는 지금 바로 보여드리자면은 요거 디스플레이에서 화면 레이아웃 크기랑 전체 화면 비율을 사용하는 앱, 아직 최적화가 덜 돼서 깨집니다. 깨지는 게 발견하면은 전체 화면 비율을 사용하는 앱에서 십육 대 구나 사 대 삼으로 바꿔야 됩니다. 그래야지 조금 더 원활하게 어, 화면이 너무 오버사이즈로 커지지 않은 상태로 사용할 수 있다는 점 있고요. 그리고 또 홈 화면에 X, X 버튼 표시, 이 버튼이 어, 지금 갤럭시가 유명한 게 어떤 특정 창을 열었을 때 이런 화면 아래 하단에 보면 이 화면에 보면 요게 보이잖아. 윈도우 창이라고 해야 되나? 이게 taskbar라고 하거든요. Taskbar. Taskbar가 지금 엄청 핫하고 유명합니다. 지금 이게 엄청 유명한데 이 taskbar를 고정할지 안 할지, 메인으로 사용할지 안 할지를 선택하는 기능이고요. 그리고 이 기능을 이 기능이 뭐냐? 잘 보세요. 바탕화면에 전화, 메시지, 네이버, 삼성 인터넷, 유튜브 카메라죠. 여기서 들어가면은 이 크기가 그대로 작아지는 겁니다. 네, 이 편집 방법입니다. 이게 이 편집 방법이에요. 이 데스크 화면에 있는 윈도우 창 기능이 결국은 우리가 일반 휴대폰을 사용할 때 빠른 아이콘에 두는 위치라는 거, 이것까지만 기억해 주시면 다 됩니다. 별로 어려운 거 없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제가 소개해드리고 싶은 건 바로 요 케이스거든요. 케이스가 저는 제가 저는 초창기부터 이 폰을 요거 이게 진짜 중요하다고 생각했거든요. 저는. 왜냐면 삼, 폴드를 쓰려고 하면은 펜이 무조건 옆으로 돌아가야지 필기감이 좋다고 저는 생각해요. 펜이 두꺼워야 무조건 필기감이 좋거든요. 개인적인 생각으로. 그러니까 이렇게 했는데 지금 케이스가 뭐 종류가 이런 젤리인 형식도 있고, 근데 이런 플라스틱인 형식이 있어요. 보면은 안 구겨지죠, 이거는 요 부분이. 근데 이거는 구겨져요. 보면은 이렇게 구겨 휘어지죠. 이런 형식이 있는데, 어, 노트 폴드 같은 경우에는 어, 이게, 이게 솔직히 단단하면은 장점이 있고 안 단단하면은 장점이 각각 장단점이 있어요. 이렇게 백 퍼센트 실리콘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휴대폰을 씌울 때 기스가 안 나요. 기스가 안 나요. 근데 요렇게 이 하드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장점이 뭐냐면은 단단하잖아요, 애초에. 그러니까 베젤 부분을 최소한으로만 잡아줘도 고정력이 강력하다. 하지만 실리콘 케이스는 베젤을 완전히 덮어줄 정도로 돼야지 고정력이 생긴다 라고 이해해 주시면 돼요. 그리고 요 뒤에 카메라 때문에 까딱까딱인다는 분들이 있는데, 지금 제가 바꾼 이 펜형 케이스는 높이가 조금 있어가지고 까딱일 수밖에 없는데, 실리콘 형식은 어느 정도 두꺼워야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이 실리콘 케이스를 꼈을 때는 까딱임이 전혀 없다. 어. 애초에 최근 들어서 뭐 실, 이 케이스가 보호 용도가 아니라고 말이 많은데, 보호 용도가 아니라면은 결국 카톡티를 막아주는 어느 정도의 용도다라고 이해하면 저는 될 것 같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생각보다 봐요. 까딱거리는 게 케이스를 씌우면은 그렇게 심하지 않, 않다. 쓸 정도는 된다 라고 이해해 주시면 되고요. 어, 그리고 이거는 요 케이스는 어디서 샀는지 링크도 달아드리고 다 해드릴 거예요. 그래가지고 신경은 그렇게 안 쓰셔도 되는데, 어, 이거 같은 경우 요 형식으로 돼 있어요. 접었을 때 요 부분이 없고 요 부분이 이쪽으로 돼 있기 때문에 저는 애초에 이런 방식을 선호를 했거든요. 이게 솔직히 저는 맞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이게 끼우는 방식이 있어요. 여기서 납작한 부분이 화면 안, 요 넓은 화면 쪽으로 가게 해서 하면은 이렇게 된다고 해요. 뭐 어느 쪽으로 끼워도 되는데, 이 끼우는 방식이 이 부분에 홈이 나져 있어서 이렇게 하는 게 맞다고는 나와 있습니다. 그거 말고는 없습니다. 저는 하고 싶은 이야기는 다 해드렸고요. 폴더는 끝!